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오늘은 칠월이 다 가고 팔월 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제가 작년 구월 십육일 날 애틀란타에 왔으니까 한 달 반만 더 지나면 만 일 년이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것은 제가 이 년간 우버를 하면서 우버 다이아몬드 직책을 계속 유지했는데 드디어 오늘부로 우버 프로로 강등되었습니다. 아, 왜냐하면 우버는 삼 개월마다 그 실적을 가지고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포인트, 한 번 trip하게 되면 원 포인트가 되는데 세 달간 애틀란타는 천이백 포인트를 달성을 해야 되는데 제가 천 포인트 정도밖에 달성을 못해서 우버 다이아몬드를 유지를 못하는 그런 달이 되었습니다. 아, 이것에 대한 이유는, 어, 다이아몬드에서 프로로 된 것은 좀, 어, 안 된 일이지만 반면에, 아, 이렇게 프로로 되었다는 것은 다른 측면에서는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난 한 달을 되돌려 보면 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 세탁소 하나를 제가 비즈니스 매매로 closing을 하느라고 많은 시간을 그곳에 할애했습니다. 광고를 하고 고객을 찾고 고객이 연락이 오면 showing을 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가지고 많은 시간을 들임으로 인해서 우버할 시간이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아, 제가 좀 더 부동산 일에 집중하면서 저희 회사는 일주일에 두 번을 weekly meeting을 통해 가지고 가르쳐 주십니다. 아, 첫 번째는 전체적인 realtor 대상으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주시고 또 한 번은 새로 realtor로 진입한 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본 교육을 해주십니다. 이런 교육이 처음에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점점 들으면 들을수록 이 기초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경영학 관련된 교육을 받을 때 어느 교수님이 한 말이 생각이 납니다. Nothing is more practical than a good theory.
좋은 이론만큼 더 실제적인 것은 없다 라는 이 말이 오래도록 기억이 납니다. 그 경영학 교수님께서 이 얼마나 기초가 또 이론이 나름대로 중요한 것인가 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난 한 달간은 그 많은 교육을 또 받게 되었고, 부동산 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 예, 결국은 우버 다이아몬드가 우버 프로로 가장 낮은 직급으로 변했습니다. 그 사이에는 위에 적어 놓은 것처럼 우버 플래티늄, 그리고 골드, 그 다음 우버 프로가 되는 것입니다. 아, 이 시간에 잠깐 과연 제가 하고 있는 쓰리 잡은 서로 연결되는가라는 부분을 잠깐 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저는 우버와 부동산 그리고 유튜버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것의 세 가지 잡이 서로 연결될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먼저 우버는 저로 하여금 많은 사람을 만나게 하고, 그로 인해서 이 애틀란타에 대한 많은 정보를 미국인을 통해서 또 다른 나라로부터 이민 온 분을 통해서 또는 한국 분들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우버를 통해서 제가 동서남북으로 여러 군데를 다니다 보니까 이쪽의 지리, 지형, 또 어떤 레스토랑 위치, 또 많은 사람들이 사는 위치, 한국인들이 주로 사는 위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어쩌면 이십 년 이상 산 사람보다 더 많이 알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발로 뛰는 거죠. 거의 현장을 두루두루 다니기 때문에 예, 캐러스빌이 어디고 커머스가 어디고 펜더그래스가 어디고 또 마리에타가 어디고 예, 이런 것을 또 아래로는 메이컨이 어디고 예, 이런 데를 다 가봤기 때문에 아, 저는 누가 얘기를 하면 아, 그거 칠십오 번 근처에 있는 거고 남쪽으로 한 이십 마일 떨어져 있어 라고 정확히 짚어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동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우버로부터 한 그런 여러 가지 이 지형이나 이, 이 여러 동네 이 다닌 것들이 이 부동산과 연결된다라는 것을 또한 알게 됩니다.
이 부동산 일을 하면서 제가 또 알게 된 것은 부동산은 집을만 사고 팔고 그런 것이 아니라 비즈니스도, 비즈니스도 사고 팔고 또 커머셜 건물도 사고 팔고 리스도 사고 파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동산을 하면서 많이 알게 되는 것은 부수적으로 예를 들면 리모델링 하는 분, 또 페인트 하는 분, 마루 시공하는 분 등등 부동산에 관련된 모든 이 서포트를 해주시는 그런 분들을 많이 알게 됩니다. 하다못해 부동산 손님이 오셨을 때 민박집은 어디가 좋은지 이런 것조차 저희가 알게 되고 또 손님에게 알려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우버와 부동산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가 발생을 하고 그로 인해서 제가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제목이 애틀 스토리인 것처럼 제가 하는 모든 내용은 한쪽으로 치우친 것이 아니라 우버도 하고 부동산도 하고 애틀란타에 살면서 발생하는 많은 일들을 제가 조금 정리해 가지고 그렇게 여러분들과 유튜버를 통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유튜버는 또한 부동산을 하는 데 있어서도 광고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현재는 제가 오백 구독자 정도밖에 안 되지만 만약에 제가 만 명, 이만 명의 구독자가 된다면 아마도 제가 부동산을 하나 올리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어, 연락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우버와 부동산과 유튜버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결론입니다. 아직은 시작 단계에 있지만 이것이 앞으로 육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면 더 크게 성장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열심히 뛰겠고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